만나서 반갑습니다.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행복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구월 삼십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십칠 분 지난 시점이고요. 전혀 행복하지 않은 하루가 어, 지나왔습니다. 이평선을 전부 깨고 역배열 구간으로 무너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으며 마이너스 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연출해내는 현대마린 솔루션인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이피모건 쪽에서 정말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급, 수급이고요. 음, 사실상 여러분들 여기에서 손바뀜 십삼만 원 정도까지 한 차례 올라갔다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을 왜 여러분들이 십삼만 원을 보셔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이 자리에서 수급이 어떤 식의 변화가 오늘 일어났는지 어, 정확하게 좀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고, 추가로 향후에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으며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까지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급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면 외국인들이 분명하게 의지가 뚜렷하게 나왔어요. 우리는 바닥에서 매집하겠다라고 외국인이 사실 오늘 엄포를 놓은 상황이에요. 최근 십팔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이어오던 외국인들이 금융투자 쪽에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선물 포지션으로 매도를 유도해 냈었죠. 증시 전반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냈었고, 그에 따라서 십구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완성시키지는 못했지만 하루 지나고 나서 다시 순매수하는 모습을 외국인들이 보여주었고요. 여기에서 생각하셔야 되는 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이 흐름이 지속되게 된다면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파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연기금이 함께 들어와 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연기금 여전히 순매도 포지션을 좀 유지하고 있어서 솔직히 좀 상당히 마음에 안 듭니다. 자, 그럼에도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일정 구간까지 올려준 다음에 매도를 하고 나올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이때 기관 쪽에서 보험, 투신, 연기금 쪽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와 주는 게 중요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매도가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께 조금 더 강조드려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증권사 거래원 매물대 분석 여러분들 공이오육 번호입니다. 이거 한 번씩 꼭 확인해 보시고요. 이 기간을 여러분들 백이십 일로 설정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백이십 일로 설정했을 때 가장 많은 구간은 키움증권, 즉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를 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보시면은 십팔만 원, 십오만 원 요 정도 가격 구간에 매물이 가장 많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 사실 요 가격을 뚫는 게 사실상 거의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매집으로 완전히 이어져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전부 받아내는 흐름을 보여야 이 구간을 뚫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손바뀜이 정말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요 십삼만 원 구간 여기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십삼만 원 구간을 찍고 꼬리로라도 찍고 외국인 이탈하면서 기관 쪽의 물량이 들어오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백이십 일로 설정을 했는데 육십 일로 설정을 해서 한번 보시면은 바로 키움증권이 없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즉 개인 투자자들의 손바뀜 상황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죠. 손바뀜, 그죠? 여기서 보시면은 거의 다 외국인 그리고 기관, 그죠? 이들의 평균 단가를 보시면 특히 여기 씨엘에스에이 쪽을 보시면은 십만 원부터 십삼만 원 구간까지 안에서 지속적으로 좀 순매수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매집을 꾸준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최근에 모건스탠리 쪽에서는 반도체 쪽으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십이만 원 매도 레포트를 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아래쪽에서 미친 듯한 순매수 엄청난 매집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거를 날짜를 지속적으로 줄여서 사십 일, 이십 일 이렇게 줄여도 키움증권이 사실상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십 일로 줄여서 한번 보고 여기까지 이제 보시면은 여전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손바뀜이 지속적으로 잘 진행되어 오고 있었다라는 건데 오 일 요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은 키움증권이 또 갑자기 들어왔어요. 즉 손바뀜이 잘 이루어지고 있던 상황 속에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무슨 말씀을 드렸었던 적이 있냐면 어, 외국인은 무죄고 뭐냐 기관이 유죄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죠. 여러분들 여기 있죠. 며칠 전에 올려드렸었던 영상. 이게 결국에 손바뀜이 일어나는 걸 방해하는 게 기관이라는 거예요 지금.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린 지금 기관 욕을 좀 해줘야 되고요. 손바뀜이 완성되는 흐름을 얼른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들께 팔월 십이일 시점으로 작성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이 자료를 보시면 이 조선산업 분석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위치해 있는 요 가격 구간에 도달했을 때 손바뀜이 이루어져 있다면 요 구간을 돌파를 할 수 있다. 왜? 이 조선산업에 대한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쭉 읽어보신다면은 아, 요거는 방향성이 그렇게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 여기에 이어서 손바뀜이 잘 일어나고 있었던 와중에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온 가격 구간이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십일만 원 정도, 십만 육천 원 요 사이 정도가 되겠죠. 음, 그래서 이 구간에서 거래량 한번 다시 터져주면서 위로 올라갔다 오는 게 중요한데, 요거는 결국에 여러분들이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은 최근 여러분들께 요 멀티플에 대해서도 정당성을 부여한 영상 올려드렸었죠. 여러분들 그 내용은 여기 모든 것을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렸던 어제 주말에 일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제공해드렸던 거 보시면 전부 들어있으니까 꼭 한 번씩 다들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들의 한국 조선 삼 사의 피이알 값을 바탕으로 멀티플을 이 년치를 평균치를 매기면 사십일 점 오사가 나오는데, 이걸 바탕으로 현대마린솔루션의 적정 주가를 산출하면 요 가격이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요 가격까지는 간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시세조정, 선침해, 이해상충 방지 의무 요런 것들의 부적격한 흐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한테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만 요것이 숫자로 적혀있는 피디에프 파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에이치디 자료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 이 자료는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커뮤니티에 이렇게 댓글을 다들 남겨주시고 계시죠? 자료 수신 확인 페이지에 제가 링크를 이제 자료를 전달드릴 때 같이 전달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지표 수신, 자료 수신 다들 받으시면 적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는 어, 받을 수 있다. 무조건 받을 수 있다. 연락만 남기시면. 그래서 적정 주가에 대한 부분들 반드시 꼭 파악하시고 조선산업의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거 빅쓰리 한국 조선 삼 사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더 뛰어난지 이런 부분들 다 파악하실 수 있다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에이치디 자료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답답하신 부분들 전부 처리하시기 바라고요. 아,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어, 적어 나가자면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마린솔루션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늘자는 음봉으로 떨어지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월봉 차트를 보셨을 때 도찌형 캔들이 완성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도찌형 캔들은 추세가 이어질 수도 그리고 반전이 될 수도 있는 캔들의 의미를 나타내죠. 왜? 매도세와 매수세가 싸워주는 캔들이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요 상황에서 여러분들 수급을 이제 딱 고려를 해보시면 외국인들이 들어왔다, 강하게 들어온다, 십팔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하고 하루 쉰 다음에 또 순매수를 강하게 들어온다 라는 것을 봤을 때 얘네들이 주가를 한 차례 올려줄 수 있다라는 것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즉 여기에서 양봉 캔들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이것은 그대로 골파기 캔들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자리에서 올랐다가 눌려주는 시점까지 확인하고 종목에 진입을 해버리면은 상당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기관 쪽에 수급이 잘 받쳐주고 연기금과 투신 보험 쪽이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을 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 모건스탠리 쪽에서 진짜 강하게 요 종목에 들어와 줬죠. 여러분들께 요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제이피모건 쪽에서 오늘 어떤 식으로 순매수를 했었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장 초반에 시작할 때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매도를 좀 합니다. 매도를 좀 해요. 자, 이렇게 처음에는 매도하면서 분위기를 하방으로 좀 연출을 해놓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매수를 해요. 지금 보시면은 사백 수준이죠. 위로 좀 올리면은 천 수준까지 그냥 올라와 버리고 쭉쭉 올리면은 이천, 삼천, 오천, 육천, 팔천, 만, 그죠? 미친 듯이 그냥 순매수를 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이제 바닥에서 매집하겠다라는 티를 팍팍 내고 있어요. 주가를 들어 올리겠다라는 거죠. 매집하겠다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 오비브이선이 다시 한번 시그널선 위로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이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요 자리에서 매도하고 기관이 받아주는 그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오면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가기에 적합하겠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오늘 주가가 진매트릭스 올랐어요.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 이런 식으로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매도 신호 추세 전환 매수 신호 상승이고요. 랩지노믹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이고요. 스페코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이고요. 뭐 태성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상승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지표를 챙겨 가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하시면은 현대마린솔루션에서 본격적으로 비중을 투하하시기 전에 다른 종목들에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오실 수가 있겠다. 주의사항은 뭐 추세 전환되는 구간, 어, 그리고 파동의 힘을 좀 읽으셔야 되고 이슈에 좀 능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제 영상들 좀 참고하시면 보는 방법들을 다 아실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에이치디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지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가 바로 전달드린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런 부분들은 한 달 정도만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부분으로 충족될 거기 때문에 일단 지표를 챙겨 가셔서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신 분들이 결국에 지표 수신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 다들 남겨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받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라는 이야기를 전달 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나 현대마린솔루션 영상 받고 구독은 당연히 했고 지표 주셨으면 좋겠다. 에이치디 지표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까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현대마린솔루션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든 시간 보내시고 계실 거예요. 어, 아, 아무래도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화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는데 여러분들은 또 얼마나 짜증날까 싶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이렇게 바닥에 있는 가치 있는 종목을 잘 잡고 기다리고 있다가 크게 수익을 내는 게 저는 그게 바로 주식의 낭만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낭만적인 투자를 저와 함께 끝까지 잘 이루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매도하는 그 순간까지는 현대마린솔루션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